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오늘 캠핑장에 나와서 자리 정리했습니다. 지금 많이 보여야 되는 애들이 안 보이죠? 국민이들은 매니아님들 판매하는 곳에 이제 싹 넘겨서 팔려고 내놨습니다. 그리고 요 자리는 또 새로운 아이들로 채우려고 이렇게 국민이가 있던 자리를 원래 세 번째 다이에 있던 아이들로 이렇게 채워주었어요. 그리고 다육이를 배치할 때 저는 꽉꽉 채우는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왜냐하면 요 다육이하고 이 화분하고 화분 사이에 이 바람길이 있어야 물마름도 좋거든요. 근데 다육이를 많이 가지고 있다 보면 그 물마름이 좋게 하기보다는 자리를 어떻게 마련해서 하나 더 채울까 그 연구를 하기 바빠요, 사실은. 그런데 오늘은 그렇게 안 하고 다육이 정리를 좀 했어요. 그래서 저희 오복다육 실방에서 아마 제 다육이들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육이 매니아님들이 다육이를 어떻게 정리하는지 몰랐는데 그렇게 판매도 하시고 지인들께 선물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때껏 끌어안고 사는 것만 생각을 했지 그렇게 정리할 생각은 못 해봤는데 그렇게 정리를 하고 나니까 속도 후련하고 또 미뤄뒀던 청소도 하게 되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육이들이 이렇게 숨 쉴 공간을 이 있다 보니까 요 아이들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 요 아이들도 숨 쉬, 이제 숨 좀 쉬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다육이 정리 이렇게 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요. 또 요 앞에 창자리 앞에도 사실은 요 앞자리까지 한 칸 남겨놓고 다 채웠었는데 거기 있는 아이들을 옆자리로 좀 옮겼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오늘 다육이 물관수 했습니다. 오늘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는데 제가 있는 대전은요, 오늘은 해가 조금 떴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 분갈이, 분갈이 오늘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물 관수했어요. 균제하고 또 전착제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뉴오스막이라는 이름의 전착제가 있어요. 뉴오스막이라고 쿠팡에 치면 나오고요. 그거 사갖고 섞어서 물에 이제 비율대로 섞어서 물에 저기 해갖고 오늘은 물조리개로 다육이 물관수를 좀 했습니다. 샤워기로 실컷 주고 싶은 마음이야 굴뚝 같지만 사실 겨울 환경이 다육이들이 추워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물관수를 했어요. 그리고 살균제는 곰팡이병이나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흙 속에 이제 물이 많이 고여있게 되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균제를 뿌려 주었습니다. 균제에 다키파 섞었어요. 균키파. 균키파 섞어서 뿌려주고 이렇게 물조리개로 이렇게 조루로 주고, 그리고 이제 요번 주 주말부터는 춥다고 하니까 물을 또 이렇게 추위를 앞두고는 많이 줄 수가 없어요. 시원하게 내가 주고 싶은 양만큼 줄 수는 없어요. 그냥 아, 얘네들이 물을 먹고 연명하겠다 정도만 주면 되는데 그 기준이 되게 애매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샤워기로 물을 뿌릴 때 한 다육이당 서너 번씩은 흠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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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거든요. 어, 물구멍으로 물이 계속 흐르도록 물을 주는 편인데 그렇게 물질을 했다가는 이 겨울에 꽁꽁 얼기 십상이고 <laughs> 물론 키핑장에서 어는 일은 잘 없어요. 근데 그래도 어 그래도 다육이 엄마 마음이라는 게 물 먹고 체할까 봐 그렇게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물을 그냥 한 바퀴씩 돌아가게 주었고요. 그렇다고 해도 너무 적은 양은 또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이번 주 주말부터 또 추위가 온다고 하니까 추위 대비를 해야지 싶어서 이제 겨울 마지막 물관수 한다 싶게 물을 챙겨 주었습니다. 물을 너무 안 줘도 그리고 물을 너무 많이 줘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적당한 물관수가 필수입니다. 그래서 저같이 키핑장에 계시는 분들은 전착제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다육이 물 터는 일이 좀 줄어들어서 일이 반은 수월하거든요. 물, 물이 전착제를 저기 하면은 같이 그 다육이 물에 섞어서 주면은 다육이 무, 다육이들이 이제 잎장에 물고임 현상이 좀 적어요. 그래서 물 고이는 게 없기 때문에 우리 무선 에어컨 갖고 계속 물 털고 물 털다 보면 마사 떨어지고 난리잖아요. 근데 그런 일을 조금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털어줘야 할 아이, 아이들은 좀 털어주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십오 점 일 도네요. 그리고 습도 육십이 퍼센트고 하늘에 해가 걸려있는 게 보이네요. 그래서 오늘 날씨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해를 보면 춤추는 아이들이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요게 해를 보-, 받는 그런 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오늘은 다육이들 물 주고 정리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호두 엄마는 오늘도 즐거운 다육생활 했고요. 묵은 아이들을 정리해서 그런지 마음도 한결, 한결 가볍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가볍고 즐겁게 다육생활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